제품을 보다 보면 이러한 마크들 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러한 마크들 보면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뭐 검사했구나 하고 이런 검사했구나 하고 넘어가나요? 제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거 마크를 보면 저는 뭐, 어, 조금 더 믿음직스러운 제품이네? 라고 생각하기만 하지 이 마크들이 어떤 건지는 사실 잘 몰랐거든요. 유기농 마크, 무항생제 마크, 딱 봐도 알 수 있는 마크들이 있잖아요. 이러한 마크들은 당연히 뭐 척 보면 척 알 수 있지만 그냥 봐서는 잘 모르는 마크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 영상을 찍기 전에는 해썹 있죠, 해썹. 그냥 대충 어, 식품 인증 마크네 뭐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무식한 거 티내죠, 그쵸? <laughs> 여튼 혹시나 저 같으신 분들이 있으실까 싶어서 오늘은 식품 인증 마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준비해온 마크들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유기농 마크, 무항생제 마크, 무농약 마크 등등 있지만 패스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알아보러 갈까요? 코셔 마크예요. 코셔는 아직 한국에 많이 알려져 있지 않고 알더라도 그냥 유대인들이 인증하는 마크다 라고 간단하게 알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코셔는 이슬람 국가에 수출하기 위해서는 꼭 받아야 하는 마크인데요. 아무래도 종교 쪽과 관련되어 있다 보니까 이 이슬람 사람들은 되새김질하지 않는 동물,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어류, 갑각류 이러한 것들은 코셔의 금지. 그만큼 코셔도 까다롭습니다. 도축도 코셔식으로 해야만 코셔 식품으로 인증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코셔 마크를 받기 위해서는 원재료 하나하나, 예로 들면 햄버거를 만든다 쳐요. 햄버거를 만들 때 치즈버거는 코셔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육류와 유제품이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치즈가 안 들어간 버거라고 칩시다. 그럼 일단 소고기 패티여야겠죠. 돼지는 안 되니까. 양상추, 토마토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데 이 완제품 자체로만 검사하는 게 아니라 양상추, 토마토, 빵이나 이러한 것까지 다 코셔에 적합한지 안 적합한지 다 확인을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식품이 안전한가 안전하지 않은가를 알아보는 거죠. 코셔 기준에 맞는 제조시설과 설비, 운송수단이 필요하고요. 조리기구조차 코셔에만 써야 합니다. 이렇게 코셔가 까다로운 만큼 우리나라에는 필수도 아니고 비용도 넉넉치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코셔를 받는 회사들은 잘 없습니다. 미국에서 코셔 인증 마크를 받은 제품은 다들 안심하고 먹을 정도로 안전한 제품이니 만약에 여러분들 코셔 마크를 가진 제품을 봤다? 어, 그럼 한번 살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haccp, 해썹이라고도 불리죠. 이 마크는 보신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 해썹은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알려져 있는 식품인증관리기관이에요. 해썹 이꼴 안전하게 만들어졌다 라는 공식이 설립될 정도죠. 해썹의 에이치에이는 위해 요소 분석이고요. 씨씨피는 중요 관리점, 이 두 개의 합성어예요. 해썹은 어떤 위해 요인을 미리 예측해서 사전에 그 위해 요인을 파악하는 거예요. 즉, 식품 안전사고를 미리 예방한다, 사전에 예방한다 라는 그러한 뜻이죠. 올해 십이월부터는 어린이 기호식품, 과자, 캔디, 초콜릿, 빵 요런 것들에도 해썹이 의무화된다고 해요. 십이월이 지나고 나면 우리나라에서의 식품들은 해썹 인증이 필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해썹에서 어떻게 식품 사고 예방을 검사할까요? 검사하는 방법도 중요하잖아요. 그쵸? 해썹이 어떤 검사를 하는지 간단하게 볼게요. 공장에서 해썹 인증을 받으려면 청결구역과 일반 구역으로 나눠요. 청결구역, 딱 들으면 제품이 외부 환경과 부딪히는 그러한 장소겠죠. 제품의 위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구역. 과자 공장을 예시로 들면 배합, 섞는 곳, 모양을 찍어내는 공간, 가열, 굽는 곳, 냉각, 식히는 곳, 제품들 내포장하는 곳, 그런 쪽들이 청결구역이겠죠. 나머지는 일반 구역으로 됩니다. 이러한 공간 구분은 필수고요. 그 외 위생전실이라는 장소도 필요한데요. 위생전실은 말 그대로 개인 위생을 관리하는 장소예요. 뭐 손세척, 소독, 그 찍찍 있죠, 롤러, 세척 도구가 있는 곳, 위생전실이라는 곳이에요. 작업자는 작업장에 들어가기 전에 꼭 여기서 살균 소독을 하고 작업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해썹은 작업장이 독립 건물인지, 외부 오염물질이나 해충 이런 곳에서 차단할 수 있는 밀폐된 공간인지, 조명이나 낙하물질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장치, 조명, 바닥, 제조기구, 운반 등에 다 검사를 합니다. 제가 비용도 궁금해서 알아보려고 했는데 해썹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비용이 딱 정해져 있진 않더라고요. 어떤 식품 쪽인지 이 공장의 평당 가격으로 측정이 되는 것 같아요. 상황마다 가격이 다 천차만별이라고 합니다.
해썹은 식품 쪽에 관련이 있다면 지엠피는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 이쪽의 제품들의 제조와 품질 인증 마크예요. 그래서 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의 안정성과 유효성을 품질 면에서 보증하는 제조관리기구고요. 천구백육십팔 년 세계복지기구가 이 지엠피라는 것을 만들어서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들어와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부터 이 GMP 의무화를 실시했습니다. 해썹과 비슷하게 제조 공정관리, 시설 및 기기관리, 원료 약품 관리, 자재 관리, 완제품 관리 등을 검사하고요. 요즘은 다 자동화된 시설이잖아요. 자동화된 제조시설로 제조 공정상 인위적인 착오와 오염을 최소화해서 높은 품질의 식품과 의약품을 제조하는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지엠피는 건강기능식품과 의약품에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이에요. 말 그대로 이 제품이 식약처에서 인증한 건강기능식품 재료를 사용한 식품인가 아닌가 인증하는 마크예요. 건강기능식품을 찾는다면 꼭 이 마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없으면 그냥 일반 식품이거든요. 식약처에서 인증하지 않은 원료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홍삼 같은 경우에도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받은 제품이 있고요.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받지 않은 제품도 있습니다. 콜라겐도 마찬가지고요. 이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냐 없냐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일 만큼 꼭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 식품인데 어떠한 효과에 도움을 준다라고 적혀 있거나 그렇게 광고를 하면 그거는 과대 광고로 벌금을 물게 됩니다. 이거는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건 도대체 무슨 마크일까? 한참을 고민했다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이 이력추적 마크는요, 제품에 문제가 생겼을 시 바로 유통을 중단하고 소비자에게 이 제품이 이상이 있다고 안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진 마크예요. 이 이력추적도 거의 건강기능식품이나 다이어트, 체중조절식품, 영유아 제품 등에 들어가거든요. 검색해봤는데 생각 이상으로 원재료들이 자세히 나와 있더라고요. 이 이력추적 마크가 있으면 이 제품들의 원재료가 어디에서 난 건지, 어떤 재료로 만들었는지, 출고일 등을 자세히 알 수 있고요. 유통기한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추-, 이력추적 마크가 있으면 한번 들어가서 검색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느냐? 트리플업 젤리로 확인을 해볼게요.
보시면 이력 추적은 이렇게 이력추적 마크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력추적 등록번호 오구칠구공일구 에다가 제조번호, 제조번호 위에 적혀있죠. 이거를 이력추적 홈페이지에 이력추적 등록번호와 제조번호를 같이 적거나 이 제품 이름을 검색하면 나와요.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이력추적 관리 하면 식품 이력추적 관리가 나옵니다. 눌러서 들어가면요, 이렇게 사이트가 들어오는데요. 상-, 식품 이력 정보 조회 서비스 여기에 있어요. 제가 방금 알려드렸다시피 이력추적 등록번호와 제조번호를 같이 검색해도 됩니다. 게다가 이공공공육오오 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트리플업 젤리가 나옵니다. 쭉 내려보시면 원재료 영문, 원산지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생각보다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조사 출고 일자 정보 해가지고 출고 일자까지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제품명으로도 트리플 업 젤리라고 쳐도 똑같이 나옵니다. 대신 여기서는 여러 개가 나오죠. 제조일마다 이력 번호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다섯 가지 식품 인증 마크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렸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어떠세요? 알고 보니 이러한 마크를 가진 제품이 참 안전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앞으로 제품을 찾아볼 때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고요. 다들 건강히 잘 지내세요. 안녕.